연인이세요? 부부세요? 아니 뭐 큰 의미가 있어서 여쭤본 건 아니에요.
왜요?
두 개를 합쳐서 하나를 만들면 어떨까 싶어서.
네.
어, 괜찮아요?
네.
동의하신 거예요?
네, 네.
좋습니다. 제가 한 번도 안 해본 걸 한번 시도해보고 싶어가지고 여러분이랑
아, 진짜요? 좋아요, 좋아요.
균형이 딱 맞아요. 데칼코마니.
예쁘다. 우와, 신기해.
남자친구 잡아요, 끝에. 꽉 잡고 있어요. 잘 받아야 돼요. 나는 보내기만 할 거예요. Three. I believe I can
I believe I can fly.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.
fly.
I think about it every night and day.
Woohoo! Believe I can touch the sky.
나, 우와, 근데 진짜 신기하다.
움직이는 달고나 처음 봤어.
어.